어제에 이어서 본문의 마귀를 대적하라를 중심으로 올바른 과거로 돌아가는 게 개혁이고 진보다. 두 번째, One little word shall fell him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제 루터의 종교개혁을 언급을 했습니다. 루터의 개혁은 1200년 전인 어거스틴 신학으로 돌아가는 거다. 2000년 전인 성경시대의 성경 말씀의 가치와 실천으로 돌아가는 거다. 그러니까 back to the basic, ad fontes, 과거로 돌아간다가 이제 큰 주제였다를 강조했습니다. 곧 개혁과 진보는 무조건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잘못된 오늘을 고치기 위해서 올바른 과거로 돌아가는 게 진보고 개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주 신앙 고백을 새로 만들어서 하기보다는 이미 2000년 전의 고백인 사도신경의 고백을 우리가 매주 하죠. 그래서 2000년 전 인물이 계속 매주 언급됩니다. 마리아에게 나시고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가 언급이 됩니다. 한국으로 하면 지난주에 지난 정권 인사가 이제 통일하지 말자라는 이제 한반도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영구 분단된 상태로 그냥 살자는 거죠. 잘못된 미래를 만들고자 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정답은 뭐냐? 이미 과거의 문서인 헌법에 있습니다. 한반도의 미래는 통일을 해서 한반도의 영역 자체가 대한민국의 영토 자체가 한반도와 부속도서이죠. 근데 당장 지금의 통치권과 행정력이 미치지 못할 뿐이지 회복해야 할 땅입니다. 근데 그걸 하지 말자라는 주장이 나왔어요. 그걸 어떻게 바로 잡냐? 과거의 바른 문서, 헌법으로 바로 잡는 겁니다. 루터의 종교개혁의 특징이 올바른 과거로 돌아가자인데요. 바꿔 말하면 마귀를 대적한다로 하면 루터의 삶도 마귀를 대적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루터의 이야기에 마귀와 관련된 이야기가 많습니다. 찬송가에 루터가 작사한 찬송가가 있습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입니다. 당시 독일 민요의 가사만 바꿔서 찬송가로 만들었어요. 10월이 종교개혁의 달이라 10월에 많이 부릅니다. 내 주는 강한 성이요의 한글 번역 가사를 보면 옛 원수 마귀는 이 땅의 마귀 들끓어로 마귀를 언급합니다. 원래 독일어인데 이제 영어로 번역한 것을 보면 One little word shall fell him, 하나의 작은 말씀이 마귀를 넘어뜨린다, 무너뜨린다는 가사가 있습니다. 이 한글 찬송가가 번역을 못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영어 찬송가에 있습니다. 곧 한글 영어 같이 있는 찬송가를 보면 One little word shall fell him이 마지막 가사이에요. 곧 마귀를 무엇으로 대적하느냐? One little word, 작아도 한 단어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신명기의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시고 물리쳤습니다. 전신갑주를 말하는 에베소서는 마귀를 대적하라 하면서 성령의 검, 곧 말씀을 가지라로 말을 합니다. 곧 one little word, 한 단어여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고 말씀이 영적이기 때문에 영적인 세력인 마귀를 한 하나님의 말씀도 능히 물리칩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리고 내 주는 강한 성이요 1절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The flood of mortal ills prevailing. 홍수같이 창궐하는 전염병, 치명적인 질병 중에도, 이는 당시의 흑사병, Black Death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 문자 그대로 몸이 검게 변해서 죽는 흑사병이 유럽에 300년 이상을 갔어요. 종교개혁 시대도 흑사병의 시대였습니다. 그 죽음의 공포가 현존하는 시대이에요. 어제 옆집에서 죽고 오늘 앞집 죽고 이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교황청의 면죄부 판매가 잘 된 겁니다. 죽음이 너무 가까이 있었기 때문이고, 그래서 그 죽음의 두려움을 교황청이 돈벌이로 이용을 했죠. 루터의 기록에 의하면 어느 날 마귀가 루터를 찾아와서 지난 세월에 루터의 모든 죄를 적은 두루마리를 다 펼쳐 보이면서 죄를 지적을 했답니다. 마귀가 루터를 낙심하게 하려고 하는 거죠. 너 같은 죄인이 무슨 개혁을 하고 새로운 교회를 만들고 하나님을 위해 일하느냐, 자격 없다, 이렇게 낙심시키려고 한 겁니다. 그때 루터가 말씀을 붙잡고 이깁니다. 마귀가 보여준 내 죄가 다 맞지만 예수님이 내 죄를 사하셨다. 요한일서 1장의 말씀으로 물리쳐요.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죄를 다 사하신다. The blood of Jesus washes all our sins away로 물리칩니다. One little word와 같죠. 또 루터의 큰 업적 중 하나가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한 겁니다. 천주교는 1992년까지 성경 번역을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한국 천주교회도 1962년부터 성경을 번역하기 시작을 해서 15년 동안 번역하고 1977년에 공동번역이란 한글 성경을 만들어냅니다. 곧 루터 때에는 성경 번역하면 불에 태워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존 후스가 성경 번역했다는 이유로 불에 타서 죽고, 위클리프도 성경 번역을 영어로 해서 죽이려고 갔는데 이미 죽어서 그 시체를 꺼내서 다시 불에 태웁니다. 그 루터가 목숨 걸고 성경 번역을 하는 겁니다. 그때 마귀가 나타나서 루터의 성경 번역을 방해했습니다. 루터는 마귀를 향해서 잉크병을 던집니다.
이걸 들으면 우린 이렇게 생각합니다. 루터 안에 마음속에 생각 속에 마귀가 나타났고 거기에 대한 루터의 반응이 그와 같았다. 그러나 루터는 그렇게 말 안 하고 진짜 마귀가 눈앞에 나타났고 그래서 마귀에게 말씀으로 물리쳤고 또 진짜 마귀가 눈앞에 나타나서 잉크병을 던진 거다라고 말을 해요. 또 어느 날에는 마귀가 검은 개, 검은 박쥐, 올빼미 모양으로 나타났다 이렇게도 말을 합니다. 지금 우리의 관점으로 보면 루터의 말이 이제 문자적으로 안 믿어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마귀가 검은 개 올빼미로 나타나냐, 그럴 수 있죠. 그러나 루터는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강조점은 그만큼 루터는 마귀를 대적하려고 노력을 했다. 또 종교개혁을 공격하고 루터를 낙심케 하는 마귀와 싸워 이기려고 했다는 차원이에요. 확대 적용하면 우리가 신앙의 좋은 본으로 여기는 300년 전 청교도 퓨리탄들도 마녀, witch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청교도만 그런 게 아니라 당시 온 유럽 자체가 사람은 세 종류라고 생각을 했어요. 태어날 때 남자, 태어날 때 여자, 그리고 마귀 자식인 마녀가 따로 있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역할은 그 마녀를 찾아내서 죽이는 겁니다. 미국에 온 청교도들도 이제 매사추세츠에 먼저 정착을 했죠. 세일럼, 예루살렘 할 때 그 살렘, 세일럼 이런 도시를 만들고 그 도시에서만 200명의 마녀를 찾아서 죽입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청교도 남자 목사도 마녀로 몰려서 죽어요. Salem Witch Trial 검색해 보면 나옵니다. 잘못된 실천이죠. 그러나 그때는 또 그랬습니다. 청교도들이 마녀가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청교도의 모든 신앙과 신학을 다 우리가 버리고 그러지 않습니다. 잘못된 건 빼고 제대로 자란 것을 본으로 삼죠. 500년 전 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마귀가 검은 개로 나타나냐, 그걸 우리가 붙잡고 맞냐 틀리냐 하지 않습니다. 그런 건 빼고 루터가 제대로 했던 것, 루터의 바른 신앙 고백과 말씀으로 종교개혁을 한 것을 우리가 따릅니다. 강조점은 그만큼 루터가 마귀에 대해서 경각하고 대적하려고 했다입니다. 또 루터가 마귀를 언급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루터가 종교개혁을 시작하자 교황청이 이제 직격탄을 맞습니다. 이유는 독일이 먼저 헌금을 로마로 보내질 않아요. 독일의 제후 프린스들이 루터를 좋아합니다. 이탈리아의 황금, 헌금, 돈을 계속 보내왔는데 안 보낼 방법을 루터가 만들어 준 거죠. 그래서 교황청의 수입이 줍니다. 교황청은 루터를 이탈리아 로마로 불러서 죽이려고 합니다.
독일의 제후 prince들이 그걸 막아요. 그래서 독일 땅인 워름스, 보름스의 WORMS란 도시에 교황청 관계자가 와서 재판을 하라로 중재를 합니다. 그때 루터가 웜스로 가면서 한 유명한 말이 이겁니다. 그곳의 지붕 위에 있는 기와장의 수만큼이나 마귀들이 있을지라도 나는 가야 한다. 이때 마귀는 교황청에서 온 사람들과 루터를 대적하는 사람들이죠. 그 수많은 대적자들, 루터를 죽일 수 있는 그 신문의 자리에 가면서 루터는 그들을 마귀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웜스 재판에서 루터의 마지막 말이 또 유명합니다. Here I am, God help me. 하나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주여 나를 도우소서. 그리고 독일의 제후들이 루터를 보호해서 죽지 않고 빠져나옵니다. 강조점은 루터가 마귀에 대해서 많은 언급과 일화를 기록할 만큼 마귀를 대적하려 했고 싸웠다를 말합니다. 마귀에게 지지 않으려고 노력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많은 수많은 살인의 협박을 이기고 그 어려운 종교개혁을 이루어냅니다. 그에 비하면 우리는 마귀와 대적하기 이전에 내 기분 감정과 싸워서도 우린 집니다. 내 마음, 의지도 못 다스립니다. 내가 나를 위한 바른 결정도 제대로 실천 못하는 게 우리이에요. 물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도움을 구하는 거죠. 그리고도 마귀를 대적하는 것도 내 의지나 결단력, 요새 신앙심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one little word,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치는 거죠. 기도로 물리치고 찬송으로 물리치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으로 마귀를 대적하는 겁니다. 그렇게 마귀를 대적했던 루터가 우리에게 찬송가 가사로 남겨준 권면이 있습니다. One little word shall fell him. 하나의 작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능히 마귀를 넘어지게 물리치게 한다. 곧 우리도 말씀 붙잡고 살아나가는 겁니다. 마귀뿐만 아니라 내 기분도 감정도 자녀와의 관계도 학업생업 직장생활 대인관계도 말씀 붙잡고 나를 바로잡고 다잡고 권면하고 이겨나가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루터처럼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께 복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마귀를 대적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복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기분, 감정, 의지로 못하오니 말씀이 힘이 되어 우리를 붙잡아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와 자녀들 죄의 유혹을 이길 one little word, 한 단어라도 말씀의 단어가 있게 하시고 그 말씀의 힘과 능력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바른 분별력과 판단에 준거와 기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는 성도들 나왔습니다. 이 시간 이 자리에 나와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